안녕하세요. 반월 시화공단에서 공장과 창고를 전문 중개하는 랜드파크 반월 시화공장 구하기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공장은 반월공단에 위치한 2500평대 공장으로 교통이 편리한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공장을 신축하려는 분께 추천해드리는 공장입니다. 공장 내외부는 노후화가 진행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공장은 철근 콘크리트조로 건축되었습니다. 공장의 층고는 약 5m이며 일부 공간의 높이는 9m입니다. 공장 내부에 2.8톤 호이스트가 1기 있습니다. 건폐율이 약 55%이며 많은 대지가 마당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지에는 여러 동의 건물이 있으며 1층은 공장, 창고, 사무실, 2층은 공장, 3층은 사무실과 창고, 4층은 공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물보호상 자세한 정보 제공과 영상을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 대단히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연락 주시면 보다 자세한 정보 제공과 현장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공장은 반월산업단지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약 2,500평이며 건물 면적 약 1,380평, 연면적은 약 1,650평입니다. 매매 가격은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공장은 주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며 여러 동의 공장은 1층에서 4층까지 다양한 층수로 지어졌습니다. 해당 공장의 층고는 약 5m에서 9m 사이입니다. 공장에는 2.8톤 호이스트가 1기 있습니다. 해당 공장은 나대지화 후에 공장 신축 용도로 추천해드립니다. 기타 문의사항이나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전화주시면 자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